이 세상을 살리는 자가 꼭 하버드 대학이나 서울대학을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걸레가 돼 있는 거야. 에디슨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중퇴를 했어. 왜? 얘는 도저히 공부를 할 수 없는 애야. 얘 너무 전능아야. 학교에서 퇴학시켰어. 그 집에 쫓겨났어. 학교도 못 가고 집에 맨날 계란이나 품고 앉아있고 요상한 짓만 하는 거야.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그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전기불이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만 수많은 발명품을 만들어낸 사람이야. 유일하게 그자가 이 전구를 발견했는데 만약에 에디슨이 없었으면 전구가 지금 나왔을까? 문화가 이렇게 발전됐을까? 초등학교 삼 학년 중퇴한 사람이야. 학교는 평생 못 가봤어. 그 사람이 전구를 발견, 전기를 발견, 이 전구를 발견했어. 맞죠? 네. 맞죠? 네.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살리는 자가 꼭 하버드 대학이나 서울대학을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걸레가 돼 있는 거야. 초등학교를 삼 년밖에 안 다닌 사람도 인류에게 지대한 전기를 만들어서 세상 사람들을 풍요롭게 살게 해줘서 안 해줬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런데 미국 하버드 대학 나온 사람이 전기 발견했을까? 아닙니다. 에디슨의 학벌은 초등학교 삼 학년이 전부 다예요. 그리고 학교 성적표 보세요. 얘는 정신이 이상해서 정상적인 수업을 받을 수 없다. 퇴학 사유야. 그 에디슨의 학벌 전체예요. 그 사람이 인류를 위해서 한 일이 어마어마한 거야. 제네럴 일렉트릭, 지금 세계에서 제일 큰 전기회사. 그게 에디슨이 만든 회사야. 맞아, 맞아요. 음. 여러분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 할 때 그 사람 학벌 보지 마세요. 네. 여러분 걸베이 됩니다. 걸베이. 야간 중학교 못 다닌 사람, 택시 운전수 하던 사람, 택배 기사 하던 사람, 대리운전 하던 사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한번 돼보세요. 여러분 잘 살게 돼요. 내 말 이해갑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고생을 해본 사람이 고생하는 사람 심정 알아요. 에? 그 사람이 도둑질은 좀 하겠지만은. 알겠습니까? 도둑질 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정말 어리석은 사람들은 여러분들 국민을 숙주로 삼아가지고, 이게 국민이면은 여기가 대통령, 여기가 국회의원, 여기가 사법부. 맞아, 맞아요. 사법부. 여기가 검찰. 뭐 이래가지고 이게 국민이야. 그럼 이 국민이라는 수레바퀴가 돌아가야 되겠죠? 이게 축이 돼가지고 이 다이아가, 국가라는 다이아가 돌아가죠? 이 돌아가는데 얘들이 여기가 서로 축이 되겠다고 싸워. 그러니까 이게 국민을, 요 국회의원들이 요 대통령이나 청와대가 무슨 정치를 조금만 잘못하면 때는 요때다 그래가지고 탁 치고 들어가. 맞아, 맞아요. 그러면 국민이 얘들한테, 국회의원 정치인들한테 확 휘둘러서 죽어버려. 맞아, 맞아. 그래 국민을 숙주로 삼아. 숙주 알죠? 국민을 먹잇감으로 삼아가지고 이게 일로 돌아버리니까 국회의원들이 국민을 볼모로 잡아가지고 정부 흔들고 사법부 흔들고 검찰 흔들고. 맞아, 맞아요. 야, 국회의원이 들어와. 청문회 해. 저 검찰총장 불러와. 이러고 앉아있어. 그 나라가 뭐가 돼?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어떻게 되냐? 이런 정치가 지금 세상에 우리의 천오백조 가계부채를 만든 정치 구조야. 알겠죠? 무슨 말이냐면 이게 여기가 축이 돼서 돌아가려고 그래. 여기가 축이 돼가지고 사법부가 축이 돼가지고 박근혜 내쫓았죠? 그러면 청와대 이거 아주 그냥 엉망이 돼버린 거야. 맞죠? 국민은 온데간데도 없고 사법부에 헌법재판소 판사 하나가 야, 너 나가. 그러면 나라 꼬라지가 뭐가 됩니까? 맞아, 맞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축이 이게 다해야 안 돼. 축이 여기 있으면 이게 돌아가나? 이 발통이 굴러가나? 이게 여기서 돌아보세요. 이러면 어떻게 되나? 맞아, 맞아. 여기서 청와대에서만 돌리면 되나? 여기서만 돌리면 되나? 안 되는 거예요. 축은 국민이 현명해가지고 국민이 돌아가야 돼, 머리가. 맞아, 맞아요. 국민들이 야! 에디슨처럼 초등학교 삼 학년만 나와도 좋다. 네 고생 좀 해가지고 산전수전 겪어서 국가를 잘 살릴 수 있어. 그런 사람이 있으면 뽑아. 앞으로. 알겠습니까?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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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